안녕하세요. 빌사부 김주영입니다. 여기는 대구의 마지막 노른자 땅 연호택지지구에 나와 있습니다. 연호택지지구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연호동과 이천동 일원에 조성 중인 공공택지지구입니다. 개발 면적은 약 팔십구만 육천이백십 제곱미터로 약 이십칠만 천백 평에 달하는 광활한 택지가 조성 중에 있습니다. 특히 연호지구는 단순한 주거단지의 개념을 넘어서서 미래지향적인 스마트 도시 요소를 포함해서 조성하는 중입니다. 게다가 연호지구에는 대구법원, 검찰청 등 사법기관이 이전을 예정하고 있어 법조타운이라는 별칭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수성경찰서와 수성세무서 같은 공공기관도 이천삼십 년에 완전 이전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법조타운이 들어서게 되면 약 삼천 명에서 오천 명에 달하는 인력이 고정적으로 근무하게 되고, 이들의 하루 소비가 일 인당 이만 원에서 삼만 원으로 가정하게 되면 연간 이백오십 일 기준으로 최소 백오십억 원에서 많게는 삼백칠십오억 원에 달하는 소비 수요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법원은 민사, 형사, 가사, 행정 등 연간 사건 접수 건수만 이십만 건에서 삼십만 건 정도에 달합니다. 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하루에도 수백에서 수천 명의 민원인, 변호사, 참고인, 방청객 등이 드나들게 됩니다. 이처럼 연호지구는 행정 및 공공기관의 이전뿐만 아니라 아파트도 삼천팔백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연호지구는 전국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사업지임에는 분명합니다. 자, 그럼 세부적인 입지 분석 정리해 보겠습니다. 연호지구는 대구의 핵심 교통인 달구벌대로와 맞닿아 있으며 기조성된 대구 수성 알파시티와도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하철 이 호선 연호역과 수성 알파시티역을 끼고 있어 사업지 내의 모든 택지가 역세권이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수성 알파시티역 이 번 출구는 연호지구의 중심인 법원, 검찰청과 바로 이어져 있고, 오 번 출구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의 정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연호지구는 수성구 지하철 이 호선 라인에서 가장 파워풀한 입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뒤를 보시면 라이온즈 파크가 보이시는데, 특히 요즘 대구에서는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야구에 대한 인기가 대단합니다. 연호지구 알파시티역은 삼성 라이온즈 파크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 평일은 물론 주말에도 많은 젊은 세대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라이온즈 파크는 약 이만 사천 석 규모로 정규 시즌이 약 칠십이 경기 중 경기당 평균 만 오천 명 이상이 입장을 합니다. 최근 오 년 기준 연간 백만 명 이상이 몰리는 대규모 유동 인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주변 상권이 거의 없기 때문에 대부분 수성못, 범어, 동대구역 등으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호지구 상권이 형성된다면 이 거대한 수요가 내부로 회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나중에 연호지구가 본격 조성된다면 상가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곳이 바로 연호택지지구 공사 현장입니다. 연호택지지구에는 약 삼천팔백 세대의 공동주택과 법조타운, 거기에 대해서 세무서와 경찰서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공공기관과 유관한 업체들도 다수 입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연호지구의 상업용, 업무용 시설용지는 상당한 투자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상업용지의 경우 인근 수성 알파시티와 비교되면서 분양가가 비싸게 책정되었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에 엘에이치에서 파격적으로 분양 조건을 변경하였습니다. 일단 계약하고 준공 시에 투자 상황이 예상과 같지 않으면 납부한 돈을 이자까지 쳐서 환급해주는 토지 리턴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계약금은 십 퍼센트 납부에 십팔 개월 거치 조건에 여기에 더해서 중도금 오 년 분할 납부 조건을 제시하고 있어서 연호지구 토지이용 계획들을 잘 보시고 미리 선점해 놓으시면 반드시 만족하실 날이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자면 연호지구의 강점은 낮과 평일에는 법조타운의 행정 업무 수요가 안정된 매출을 만들어주고 밤과 주말에는 라이온즈 파크를 찾는 관람객들의 대규모 수요를 형성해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하루 종일 그리고 주 칠 일 내내 상권이 멈추지 않고 돌아가며 회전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입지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호지구에서 가장 돈 될 만한 최고의 필지를 면밀히 분석하여 추천해드리고 분양대금 납부 조건과 토지 리턴제에 대해서 보다 상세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분양 내용은 아래 댓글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라고 엘에이치 청약 홈페이지에 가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 빌사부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